국회정상화 합의를 했다. 현장 생중계하고 연결하고 아 이제 잘 되겠습니다. 대답 마칠 때 한번 지켜보시죠. 기분 좋게 얘기를 했는데 두 시간 갔습니다. 두 시간 뒤에 정상화 합의 못 받아들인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네, 네.
총평 한번 두 분 짧게 일단 들어볼까요?
네. 우선 뭐 어제 여야 어느 정당 지지하든 상관없이 모든 국민들이 아 드디어 이제 국회가 다시 정, 정상화되는구나 하고 환영하셨을 텐데, 아, 자유한국당의 합의 파기로 국회정상화 무산된 데 대해서 첫 번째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국민 여러분들의 비판이 조금 더 거세질 것이다
예. 음.
네.
예.
하는 점 하나. 두 번째는 나경원 대표 리더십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었을 뿐만이 아니라 당의 최고 책임자인 황교안 대표도 책임을 피할 수 없어서 자유한국당 리더십 전체 위기가 닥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자유한국당 내에 이제 균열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 일로 나경원 대표와 황교안 대표의 갈등설이 불거지면서
네. 음. 예.
네.
아마 나, 아, 자유한국당 내부에 아, 이번 일의 책임론을 둘러싸고 갈등이 본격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가장 커다란 것은 국민 여러분들의 실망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예.
네.
하는 것입니다. 원내대표와 당대표가 뭐 자기 책임 하에 한 분은 당을 이끌고 한 분은 국회를 이끌지만 이런 문제에 대해서 황교안 대표에게 저는 보고했다고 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그리고 아, 그래서 황교안 대표에게도 보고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황교안 대표가 반대해서 이거 안 된다라고 했으면 추진하지 않았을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저도 그게 미스테리인데, 음. 그래서 저는 아, 당대표에게도 보고했고 별 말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아, 의총을 열면 아, 대체적으로 합의, 아, 따라와 줄 것이다.
예.
뭐 이렇게 했는데 결과는 이제 정반대로 나타난 거죠.
그러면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나경원 원내대표는 보고를 했다. 황교안 대표가 크게 반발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황교안 대표도 어, 이 정도면 따라오겠지라는 걸로 알고 있었던 건지 아니면 의원들의 의중을 황교안 대표도 몰랐던 건지 어떻게 저희가 이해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사실 두 분이 그동안 장외투쟁에 골몰했습니다.
예.
예.
저는 두 분이 국회에서 의원들하고 소통하기보다 막말 공방으로 뭐 어느 의원이 무슨 막말을 하면 뭐 황교안 대표가 그걸 감싸주거나 하는 일에 시간의 대부분을 보내다 보니까 정작 국회를 정상화하기, 정상화하기 위한 전략 논의는 부재했던 것이 아닌가.
음. 예. 예. 몰랐을 것이다.
네, 저는 그런 점에서는 아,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음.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아마 황교안 대표가 알았다 그랬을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나중에 이런 일이 있고 나면 예전에 누가 그런 어떤 아, 일이 있었는데 내가 알았다고 했죠. 언제 동의했냐?
음.
아.
예전에 사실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네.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돼버렸어요.
말 되네요. 어.
황교안 대표가 더더군다나 의총에서 패스트트랙 합의는 불법이다라는 발언까지 강경하게 했다는 것은 그런 점에서 저는 나경원 대표가 어제 굉장히 의총 과정에서 당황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음. 원내대표면 보통 이런 원내대표 간의 협상, 국회 정상화 같은 이런 큰 이슈에서 권한을 좀 위임받아서 나오는 게 아닌가요?
네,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 어, 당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전당대회를 통한 당대표 선거와 원내대표를 뽑는 선거인데
예.
네.
그런 치열한 과정을 통해서 선출된 원내대표에게 상당한 협상권과 교섭권을 주지 않으면 국회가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예. 예.
어떻게 일일이 모든 사안 하나하나를 의원들의 의견을 물어보겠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아, 나경원 대표가 아, 그동안 국회 활동을 좀 편하게 해오셔서 사실은 의총을 열어놓고 잠깐 정회한 사이에 가서 협상을 해보고 와서 중간에 그걸 물어보고 마지막 가서 도장을 찍고 이런 경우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음. 예. 음. 예.
저희도 야당을 하면서 그런 의총, 그러니까 멀리 가지 말고 주변에서 대기해라 해놓고 있다가, 근데 어제는 그런 과정도 없었다는 것은 그, 예, 나경원 대표의 미숙함, 아, 리더십 부족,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해요.
갑자기 했으니까. 음.
심지어는 원내 부대표들도 어제 침묵했다는 거예요.
예.
예.
사실은 원내대표를 가장 강력하게 옹호하고 떠받쳐야 될 원내 부대표들까지 침묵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리더십의 문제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음. 예.
네.
그런 문제이기도 하고, 아, 박영선 원내대표가 세월호 특별법 문제로 굉장히 힘들었던 게 사실인데 이번 문제와는 좀 다른 것이 그때는 사회적 재난으로 인한 피해자들, 그 유가족들의 의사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 유가족들의 의사를 더 많이 반영해야 된다는 <clears throat> 네, 의원들의 뜻 때문에 아, 그런 일이 있었지만 이번은 저는 그것도 아까 진수희 장관님 말씀하신 거하고 같은 생각인데 지금 자유한국당 많은 의원들이 속으로 진짜 고민하는 문제는 국회 선진화법에 의한 고소고발 취하 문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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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에 대해서 아무런 뭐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내심, 그렇기 때문에 어제 그 합의를 뒤, 뒤집은 것은
네.
예.
세월호 때 문제와 달리 그건 그 피해자들의 의사를 존중한다는 그 취지와 달리 좀 다분히 정략적인 아, 그 그 합의 파기였기 때문에 더 문제가 있다.
음. 음. 예. 그 앞으로 원내대표단 합의를 또 해야 될 텐데요.
네.
음, 다른 원내대표들이 좀 미심쩍어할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아니, 또 가서 안 되면 어떡할 거냐.
네. 네, 그렇죠. 나경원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다른 당 원내대표들을 만났을 때 발언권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예.
당연한 얘기죠. 어제 원내대표들이 한 얘기를 보면 더 이상 협상은 없다. 이인영 원내대표.
예.
그다음에 오신환 원내대표도 중-, 더 이상 중재는 없다.
네.
이랬는데 나경원 원내대표가 야, 여당이 더 넓은 마음으로 재협상하자.
음.
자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
공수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분위기라면 여당이 먼저 재협상하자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여당도 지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나경원 대표 입장에서 이 협상을 하자고 오히려 거꾸로 이제 매달리는 입장이 될 수밖에 없고, 협상 과정에서도 특히 이번 같은 모양새라면 협상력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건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은 재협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재협상을 이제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또 언제 시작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근데 문제는 아까 김영우 의원 얘기대로 이, 이번 일로 인해서 자유한국당 협상력이 높아지는 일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협상
정부 각 부처마다 지금 야당 입장에서 따져야 할 일이 막 쌓여 있다고 말씀을
예, 예.
네.
드렸잖아요. 혹시 그런 것 때문에 차라리 국회가 안 열리는 게 <laughs> 여당 입장에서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거는 굉장히
음.
아이, 그, 그, 그거, 그건,
착각과 오산, 뭐
그럴 리는 없다.
예, 그럴 리는
그럴,
예.
없죠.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그럴 일 없기를 바랍니다.
아니, 국회 열자고 계속 그래왔는데.
<laughs>
선별적으로 또 지금 한국당이 들어와서 같이 하고는 있으니까요.
네.
반쪽 정상화입니다, 현재 상황은.
예. 그러니까 뭐 경기는 안 하고 페널티킥만 쏘겠다. 출근은 안 하고 구내식당에 가서 맛있는 밥만 먹겠다. 뭐 이제 여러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저는 그것도 이제 더 모양새가 나쁘게
예.
아.
돼버렸다.
음, 이제는.
이제는 이제 그럴 명분도 없어졌기 때문에 아, 자유한국당이 전체적으로 참 어쨌든 어려움에 처한 건 틀림없고 황교안 대표가 제일 어려워졌다는 걸 본인은 느끼고 있을지 저는 의문입니다.
음, 예. 황교안 대표요.
그렇습니다.
음,
바로 당장은 나경원 대표의 책임인 것 같지만 당의 모든 책임은 당 대표에게 있는 거거든요.
예. 음,
뭐 나경원 대표가 저는 이 일로 불신임까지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예.
네.
근데 어쨌든 나경원 대표가 어려워진다는 것은 그 전반, 아, 당대표는 당과 국회에 대한 또 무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황교안 대표의 리더십이 아, 장기적으로 보면 뭐 사실 지금 대권 주자로도 거론되는데
예. 음,
네.
더 크게 손상을 입었던 것이 자유한국당으로서는 길게 보면
음.
음.
아, 엄청난 손실이다. 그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